하루 목표로 쪼개면 100만원 같은 경우에는 3만원만 하루에 벌 수 있으면 됩니다. 3만원이면 만원짜리 DB 3개를 뽑는 거고 3만원짜리 DB 하나를 뽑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월 100만원을 버는 게 직부백이죠. 직장인 부수입 100만원을 만드는 게 생각보다는 엄청나게 어려운 일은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 네, 안녕하세요. 직부백입니다. 오늘은 제휴 마케팅의 가장 첫 단계라고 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바로 목표 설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휴 마케팅 목표 설정이 왜 중요하냐? 또 너무 당연한 얘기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기본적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이 목표 설정 방법이고, 이렇게 목표 설정을 제대로 하지 않고 열심히만 하면 열심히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목표 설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저 또한 이 목표 설정 덕분에 굉장히 큰 효과를 봤었기 때문에 제휴 마케팅을 시작하시는 분 혹은 제휴 마케팅 외에도 온라인 수익화를 부업으로 목표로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목표 설정 방법을 꼭 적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목표 설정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대부분 우리가 목표라고 하는 것은 이루고 싶은 것이죠. 대부분 이 온라인 부업을 할 때 목표 설정을 하는 어떤 대부분의 분들이 잡고 있는 목표를 보면 월 1,000만 원 벌기, 뭐뭐로 월 1,000만 원 벌기, 대부분 이런 식으로 목표를 잡고 계신 것 같아요. 혹은 몇백만 원, 숫자는 각자 다를 수 있겠지만 대부분 그냥 제휴 마케팅으로 월 1,000만 원 벌기 이런 식의 목표를 잡는 게 거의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 목표도 물론 좋습니다만 저도 이런 목표를 했을 때 숫자로 구체적으로 또 적은 장점도 있었지만 이런 목표를 잡았을 때의 단점은 목표와 지금 어떤 현실과의 갭이 클 때, 어떤 그럴 때 좀 실망감이나 좌절감이 느껴질 수도 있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현재 제휴 마케팅 제휴 수익이 3만 원 이렇게 되는데 목표가 1,000만 원이면 이걸로 물론 이걸로 더 큰 동기부여를 받으시는 분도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지금 3만 원인데 내가 어느 세월에 1,000만 원을 갈 수 있을까, 이런 어떤 실망이나 좀 피로감, 회의감을 좀 느낄 수가 있기 때문이죠. 내가 어느 세월에 지금 3만 원 하고 있는데 1,000만 원까지 어떻게 갈까, 도대체 몇 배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걸까, 이런 어떤 그런 생각에 빠지기가 쉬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오늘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휴 마케팅 목표 설정은 좀 더 구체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단가와 merchant를 중심으로 세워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일단 제휴 마케터가 수익화를 하려면 이제 DB 접수가 돼야 되겠죠. 제휴 마케터 수익화를 하는 어떤 행동은, 이 액션은 결국 DB 접수가 발생해야 단돈 10,000원이라도 부수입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목표 중심으로 월 1,000만 원을 잡는 게 아니라 행동 중심으로 한번 목표를 세워보는 거는 어떤 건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목표 중심으로, 어떤 예를 들어 결과 중심으로 목표를 잡으면 월 1,000만 원 벌기 이렇게 되는데, 행동 중심으로 목표 잡으면 월 DB 몇 개 받기 뭐 이런 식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쪼개 보겠습니다. 이 쪼개는 게 굉장히 더 현실감을 높여주는 목표 설정 방법인데요. 월 DB 10개 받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월 1,000만 원을 벌려면 DB 10개를 뽑아야 한다고 했을 때 이 DB 개수, DB 하나당 100만 원이겠죠. 그래야 10개 뽑으면 1,000만 원이잖아요. 그럼 100만 원짜리 DB는 없습니다. 현재 캠핑에서 혹은 제휴마케팅 플랫폼에서 DB 얼마짜리 DB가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단가 중심으로 DB를 보면 8만 원짜리도 있고 7만 원짜리도 있고 7만 원짜리, 뭐 7만 원짜리, 5만 원짜리, 5만 원짜리, 4만 원짜리 이런 여러 단가로 형성된 DB들이 있습니다. 여러 단가로 형성된 이런 아이템들이 있죠. 그런 아이템들 중에서 내가 시도해볼 만한 그런 아이템의 단가나 얼마로 형성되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잔여 건수도 굉장히 중요한 게 하루에 10건 뽑고 끝나면 하루에 내가 만들 수 있는 매출이 38만 4천 원 정도가 형성되어 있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잔여 건수도 고려해서 단가와 내가 최대 얼마의 매출을 만들 수가 있는지를 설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쭉쭉 내려가다 보면 잔여 건수랑 단가도 괜찮은 그런 merchant를 한번 쭉 확인해보면 이렇게 뭐 모바일 이식 merchant 26,000원에 33건 정도 매출을 만들 수가 있죠. 혹은 잔여 건수가 굉장히 많거나 아니면 단가가 뭐 여러 개가 단가가 높거나 잔여 건수가 많은 그런 적절한 merchant를 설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merchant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지금 1,500건에 DB를 뽑을 수가 있죠. 그럼 하루에 1,000개를 뽑는다고 해도 1,000만 원의 예산을 지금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10,000원짜리라고 하더라도 DB 개수를 워낙 많이 뽑을 수가 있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고단가의 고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생각했을 때 DB 단가가 10,000원짜리도 방금 있었고 30,000원짜리도 있었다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월 1,000만 원이면 하루에 33만 원의 제휴마케팅 수익이 필요합니다. 그럼 하루에 33만 원이면 DB 단가가 10,000원짜리인 거를 A라고 하고 3만 원짜리인 거를 B라고 하면 33만 원의 매출을 벌기 위해서는 A를 33개를 뽑아야 되고 B는 11개를 뽑아야 됩니다. 혹은 A를 혹은 AB merchant만 하는 게 아니라 AB만 따로 하는 게 아니라 AB를 같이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A는 15개를 뽑고 15만 원이겠죠. 나머지 15만 원은 합쳐서 B 5개를 뽑아도 하루 33만 원의 수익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합으로 DB를 매일 뽑을 수가 있다면 월 1,000만 원을 달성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하루 33만 원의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 수가 있는 조합 코드가 이겁니다. 그래서 A와 B의 숫자 혹은 또 다른 merchant, 뭐 C, D 뭐 여러 merchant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고 이것도 뭐 10,000원짜리일 수도 있고 20,000원짜리 다양한 가격대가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한 개의 merchant 또는 두 개 그 이상의 merchant의 조합으로 우리가 결국 가야 되는 목표는 하루 33만 원의 수익이면 그 33만 원이라는 숫자를 얼마 단가의 DB에 몇 개의 조합으로 만들 수가 있을까를 고민해보는 게 훨씬 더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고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시작부터 1,000만 원을 벌기 위해서 한 달에 1,000만 원을 벌어야지, 1,000만 원을 벌어야지 이런 식으로 목표 설정을 하고 달려나가기만 하면 가끔 지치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무슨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가고자 하는 목표랑 현실과의 갭이 너무 크면 분명히 지치는 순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근데 이런 목표를 숫자로 구체적으로 설정을 하게 되면 지금 내가 뭐를 해야 될지가 떠오를 수가 있습니다. 제휴마케팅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일단 하루에 벌고자 하는 목표 금액을 설정합니다. 그럼 목표 설정을 요약을 해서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목표 설정을 이룰 수 있는 목표 설정하는 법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가 월 목표 금액을 설정합니다. 한 달에 100만 원이면 100만 원, 500만 원이면 500만 원, 1000만 원이면 1000만 원, 이제 각자 목표로 하는 금액이 있으시겠죠. 두 번째가 월을 하루로 쪼갭니다. 하루 목표 금액. 하루 목표로 쪼개면 100만 원 같은 경우에는 3만 원만 하루에 벌 수 있으면 됩니다. 3만 원이면 10,000원짜리 DB 3개를 뽑는 거고 3만 원짜리 DB 하나를 뽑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월 100만 원을 버는 게 직부 100이죠. 직장인 부수입 100만 원을 만드는 게 생각보다는 엄청나게 어려운 일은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많은 DB들 중에 DB가 이렇게 많고 매일매일 누군가는 이렇게 10건, 20건, 100건을 뽑고 있는데 그 중에 내가 하루에 하나 뽑을 수 있는 능력이 없을까요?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직부 100은 너무나도 현실 가능한 이야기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도전을 하면 누구나 제휴 마케팅으로 100만 원의 매출을 만드는 것은 굉장히 어렵지는 않은 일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한 달에 500만 원의 목표를 설정을 하면 한 달에 하루에 15만 원의 매출을 만드는 것이고, 한 달에 1000만 원의 목표를 하면 하루에 33만 원의 매출을 만드는 겁니다. 처음부터 한 달에 1000만 원을 벌겠다는 목표보다는 이런 식으로 단계 단계를 거쳐서 올라가면 자신감도 쌓이고 재미도 붙으면서 이제 하지 말라고 해도 열심히 하는 그런 이제 상태가 되실 겁니다. 그러면 이 목표로 달성 금액을 채우기 위한 DB 어떤 이제 제휴 merchant 조합 찾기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금액, 예를 들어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A, B, C, D, E 여러 merchant 단가의 merchant들이 있는데 뭐 하나만 쭉 파셔서 하루 매출 뭐 10만원 이런 거는 하나로도 충분하니까 하나로 하셔도 되고, 뭐 33만원 더 큰 매출을 달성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여러 개의 조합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런 merchant들 같은 경우에는 33건도 충분히 뽑을 수가 있는 잔여 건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merchant만으로도 하루 33만원, 월 1000만원의 수익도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목표를 설정하는 방식을 그냥 막연하게 월 1000만원을 벌겠다가 아니라 하루에 내가 어떤 DB를 몇 개를 뽑겠다라는 목표로 더 구체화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올해 제휴 마케팅 수익으로 목표를 하시는 금액을 달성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 영상을 본 이후부터는 목표 설정을 분명히 구체적으로 종이에 적어서 여러분들이 자주 보이시는 곳에 놔두고 매일매일 확인하시면서 제휴 마케팅 활동을 진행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루 3만원 이렇게 시작을 하면 가능하겠다라는 자신감도 생기기 때문에 내가 4만원짜리 DB 3개를 뽑겠다, 혹은 3만원짜리 DB 하나를 하루에 하나만 뽑겠다라는 목표를 달성하면 월 100만원의 부수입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하루 3만원이 작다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곧 100만원, 100만원 또 500만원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이기 때문에 작은 것에 저 집중을 해서 작은 성취로부터 큰 성취로 나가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상 목표 설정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렸고, 올해도 꼭 목표하시는 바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직후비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